햄스 도엄배님 소환? 어디 가고 싶어요? 지금 모든 지역이 물음표일 걸 알고 있지만 저기 위에 화산 같은 곳이요. 아, 여기요? 사람 많은 곳 가시네? 하긴. 여기 좀 약간 미어 터져요. 여기 사람이 미어 터지는 장소. 매우 빡셉니다. 재밌다. 그래도 역시 포트나이트가 또 가만히 하다 보면 또 제일 재밌는 게임이긴 해. 어, 도엄배님, 은배님, 은배, 은배, 도엄배님, 약 드시고 가세요. 매크로처럼 건물을 막 깨시네. 뭐지? 뭐가 남았지? 아, 기둥 남았구나. 해보고 싶었어요. 해보고 싶을 만하지. 오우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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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템이 하늘에서 아이템이 내려온다고. 저번에 등대 부수는 거 보고 어우야, 미쳤다, 미쳤다, 미쳤다. 하늘에서 아이템 내려온다 막. 똑같은데? 약간? 싸우는 꼬라지? 딸. 아시스. 어우, 쉣, 이거 왜 맞아? 어우, 쉣, 마이 아빠. 잘랐어요. 아, 형 이제 참고로 이거 수색 없거든요? 그냥 죽이면 돼요. 바로 execution이다 이놈아. 어, 다시는 까불지 말도록. 자기장 좀 멀다 우리. 자기장이 좀 먼데 앞에 사람. 오, 나이스. 저격총 뭐야. 오우, 야, 맨. 옆에 건축하는데? 예? 사람인가? 잘랐어. 보시는가? 아, 보신가봐 형. 아, 보신가봐. 나이스. 잘하고요. 와우. 아이템 쌓여있는 거 봐, 이거. 오우, 씨, 뭐야. 깜짝이야. 어, 뭐야. 씨. 나루토 뭐하는 놈이야, 저거.
아, 이거 호라이 같은 놈이네 이거? 뭐야 이거 뒤에도 한 놈. 어우, 깜짝 쓰면서. 어, 내려가. 짤. 발랐어요 형. 나이스. 조심해요. 안돼 안돼 안돼. 어딜 갈 어딜 가 어딜 가 안돼. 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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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. 뭔데 넌? 뭔데? 뭐 하는데? 뭐 하는데 지금? 너 뭐 하는데? 나랑 뭐 하고자고? 뭐 하자고? 뭐 하자고? 뭐 하자고? 나랑 술잡기 하고 싶어? Do you wanna build a snowman? 안돼. 잡았어요 형. 괜찮아. 어 뭐야? 죽을라 그래. 잠깐만. 오우야. 네. 이제 회복시켜주는 것도 가능. 힐 가능. 저기 둘 있다. 처음 본 사람들한테 총을 쏘는 무서운 게임 하는구나. 뭐 그럴 수도 있지? 짤. 아 뭐야, 뒤에 있었네? 뒤에 한 명. 아이, 인간미가 없어. 인간미가 없을 수 있지. 아, 뭐 살다 보면 그런 거 아니겠어? 어우 야, 맨. 메롱? 못 쏘죠? 못 쏘죠? 못 쏘죠? 못 쏘죠? 쏴도 안 맞죠? 개빡치죠? 까불죠? 바로 나오죠? 방심하고 한 발도 못 맞추죠? 까비. 네, 저희 양각인데? 너무 뒤에 한 명 있다. 너무 뒤에 한 명 있다. 형 잠깐만 따라와줘. 오나? 오려나? 전화? 한 명 찐피? 오, 멘츠. 짤. 확인. 알겠어요 형. 어우야 멘츠. 어우야 멘츠. 조심해요 형. 거기 사람 이상한 놈 한 놈 있어. 아, 뭐한, 뭐한 놈이야 저거.
어우, 자기장. 어어, 형? 안 돼. 나쁜 놈들. 형, 이리 올 수 있어요? 어우, 야, 맨. 어우, 야, 맨. 싸파. 다섯 팀에 네 명이니까 미안한데 회복템이 없어. 회복템을 줄 수 있는 게 없어. 나는 회복이 없어. 나는 회복템이. 음, 잘하네. 잘하네, 이 친구. 어, 천천히 내려오자. 천천히. 어, 뭐야, 이거. 어, 이거, 어, 이거 내려가자, 형. 내려와, 이씨. 한 발? 딱 한 발? 어우, 야, 맨. 어, 얘 거기 있어요? 뭐야? 얘 어디 있는 거야? 미안한데 여기 좀 갈게요. 어, 뭐야? 어, 안 돼. 형. 어, 잠깐만. 일단 한 명 떨어뜨리고. 안 돼. 아우, 씨. 어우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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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날 버려요. 안 돼. 팀 버리고 못 가. 어? 뭐야? 왜 팀, 팀 버리고 못 가. 난 팀은 안 버려. 안 돼.
어디가? 네 팀 버려!
팀 버리고 못 가.
네 팀 버려!
어? 내 닉네임이 팀원 버리는 오리아재라서 좀 약간 이상할 수 있지만 팀원 안 버려. 도라이들이야. 이 값을 해야지, 아재야. 이 값을 하기에는 좀 그렇잖아? 어? 어, 뭐야 이거. 뭐한 놈들이었지? 세상에. 형 미안. 더 이상 구하러 가기에는 내가 여력이 너무 없어. 아닌가? 아닌데? 구할 수 있겠다. 잠깐만. 기다려봐. 딱 기다려. 오, 쉣. 오, 쉣. 어, 뭐야. 뭐, 뭐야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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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한 놈이야. 뭐야. 어, 형, 조금만 뒤로. 조금만 뒤로. 안 돼. 안 돼. 안 돼. 개자식. 어, 미친놈 저거.
뭐하는 놈이야 이거? 아, Yes. 어이씨, 기관단총 없어서 죽는 줄 알았어. 기관단총 없는 줄, 없어서 죽는 줄 알았어. 샤샤샤샤. 악질이야. 악질? 내가 왜 악질이야? 세상 별의별 게 다 악질이네.